엊그제 그 눈에 띄는 일이 있었습니다. 전남대 철학과의 박구용 교수가 전남대 조국 혁신당 전 대표를 초청을 해서 토크를 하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좀 이런 의문이 좀 들어요. 아, 잘 아시다시피 박구용 교수, 조국 대표, 김어준 채널이 가장 미는 컨텐츠들이죠. 김어준 패밀리라고 얘기할 수 있는, 자, 그 패밀리에서 제일 캐치프레이즈를 내세우는 것이 노무현이라고 하는 기호예요. 근데 노무현이라는 기호가 뭡니까? 그분이 서울이나 다른 곳에서 민주당 후, 후보로 입후보했으면 충분히 당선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관되게 부산에, 내려, 부산에 내려가서 지역주의를 타파하려고 했던, 그러니까 노무현이라고 하는 그, 그 분이 가지고 있었던 시대 정신이라고 할까요? 한국 정치의 가장 기여한 면이라고 얘기한다면 일관된 망국적 지역주의의 타파, 그리고 권위주의에 대한 도전 같은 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김어준 채널이 가장 내세우는 게 지금 노무현, 문재인을 다시 호출하는 그런 정치를 지금 기획하고 있는 그룹인데, 조국 대표는 내년 지방선거를 이제 대비한 행보라고 볼 수 있는데, 호남에 가서 자신들의 세를 펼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노무현 정치를 얘기한다고 한다면 부산으로 내려가셔야죠. 예. 노무현 대통령도 오랜 시간 동안 부산에서, 경남에서 민주진영의 파이를 넓히려는 그런 역할을 하신 거고, 국민이 거기에 엄청난 그 진정성에 지지를 보냈던 거 아닙니까? 조국혁신당도 처음 만들어질 때 조국 대표가 민주진영의 파이를 넓히려고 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행보를, 행보를 보게 되면 예, 그게 아니고 민주진영의 파이를 나눠 먹으려고 하는 그런 행보라고 저는 보여져요. 노무현 정치가 가장 타파하려고 했던 지역 분할 정치, 그러나 노무현을 호명하고 있는 조국, 또 박구용, 김어준, 그리고 구민주당의 문파라고 불리는 진영들, 문재인이라고 하는 그 기호가 국민들에게 시원찮게 먹히니까 이제 노무현이라고 하는 기호를 또 내걸고 있는데, 그냥 노무현이 생각했던 정치하고는 반대되는, 그것을 배반하는 행보를 보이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의심이 들어요. 공교롭게도 곧 탁현민 씨가 기획을 해서 그가 사회자로 출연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등장하는 문재인 채널, 공교롭게도 이낙연 씨가 직접 등장하는 이낙연 채널, 이런 것들이 유튜브로 만들어진다고 하거든요. 자, 이런 일련의 흐름들을 우리가 각각 개별적인 흐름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얘기하기에는 너무나 좀 공교롭죠, 사실은. 그리고 지방 선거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뭔가 움직임이 아주 노골적으로 조직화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한국 민주주의는 두 개의 적이 있다고 보여져요. 하나는 윤 어게인을 외치는 세력, 국민의힘으로 대표되는 그 내란 세력이죠. 아스팔트 군중 정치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또 하나는 문 어게인, 나가서 노무현을 같이 호출하는 문파 정치죠. 그러나 노무현을 상품으로 내걸고 있지만, 노무현을 기치로 내걸고 있지만 노무현의 정신을 배반하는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예, 누구를 위한 정치입니까 그게? 이재명 정부 시대의 여론의 초점을, 뉴스의 초점을 자신들에게 맞추게 하려는 정치, 공공적 대의를 가지고 있는 정치일까요? 최근에 국가건축위원회 위원장인가요? 김진애 선생이 티비하고 인터뷰한 걸 봤는데 저하고 비슷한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구민주당이라고 하는 거는 과거 운동권 세력, 사회운동을 했었던 사람들, 그리고 검판사들, 그리고 언론인이 아니면 그 안에서 힘을 쓰지 못한다, 목소리를 갖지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지난 여름에 제가 조갑제, 정규재, 그리고 김진 이 세 분 모시고 사상계에서 제가 사회를 보는 그런 토론을 했었는데, 그때 조갑제 선생이 똑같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재명 이전의 민주당은 검판사, 운동권, 언론인들과 같은 마치 과거에 조선의 대의명분, 이념적 명분에 사로잡혀 있는 사리, 사림 사람들이 그 민주당의 중심이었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민주당 대표가 되면서 실용주의, 전문성 이런 것들을 실제로 가지고 있는, 효용감을 가지고 있는, 사회 수권 능력을 실질적으로 가지고 있는 세력이 등장을 하면서 민주당의 체질 개선이 되었다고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김진애 선생의 얘기나 조갑제 선생의 얘기나 구민주당에 대한 분석은 동일하다고 봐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그런 문파 정치, 또 김어준 채널에서 호출하고 있는 김어준 패밀리 세력화 움직임이라고 하는 것은 이념과 명분 이것을 가지고는 있었지만 실질적인 수권 능력을 가지고 있지는 못해서 정권을 잡았지만 국민들에게 설득력 있는, 효능감 있는 국민을 위한 정치를 실질적으로 보여주지 못한, 그래서 곧이어 정권을 뺏기게 된 그 세력이 이재명 상징되는 실용적이고 실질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세력으로 바뀌는 과정 속에서 벌어지는 권력 싸움이라고 보여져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민주당이라고 하는 정당을 지금 하나의 민주진영이라고 보기가 되게 어렵다. 그리고 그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당과 그다음에 정부 사이에서 벌어지는 갈등은 과거 이념의 시대를 상징했던 시대의 민주당과 실용적이고 효능감 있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이재명이라는 새로운 시대로 전환하고 일보 전진하는 그 과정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권력 쟁투이기도 하고, 한 발 전진을 향해서 나가야 되는 상황 속에서 과거로의 회귀를 획책하면서 국민을 위한 정치가 아니라 이미 사회 귀족이 된 그들의 정치를 계속 유지하기 위한 기득권 권력 투쟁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이다. 윤어게이나 문어게이나 민주주의의 적인 것은 마찬가지예요. 이재명 시대를 과거로 회귀하려고 하는 문파 정치, 예.
또 이십 년 전에 존재했었던 노무현을 다시 호출하는, 그러나 노무현 정신을 배반하는 정치 세력 진영과의 싸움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들 역시 진화한 민주주의의 적이다. 이 구도를 인식하시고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문파 세력이라고 하는 게 지금 보면 이재명 대통령을 가장 핍박했던 윤 어게인 세력과 어떤 모종의 교감을 하고 있었던 세력이 아닌가, 이런 의심이 지금 많이 들고 있잖아요.